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큐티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장 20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시간 관계상 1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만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이제 나의 백성이다. 이렇게 언약을 맺죠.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출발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십니다. 인구조사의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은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가 몇 명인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즉, 인구조사의 목적은 가나안 전쟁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실 약속의 땅에서 이루어질 가나안 전쟁을 위해서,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신 것이죠. 왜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을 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는가? 그것은 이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분과 그리고 그들의 소속이 더 이상 세상의 소속이 아니라 또 죄의 종의 신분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된 제사장의 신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이방의 문화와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나안 민족들과의 전쟁은 피할 수 없고 결코 뒤로 물러설 수 없는 전쟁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는 세상과 그리고 죄와 전쟁을 하게 되는 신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왜요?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친구했던 세상과 예전에 짝했던 그 죄와 우리는 이제 싸우게 되는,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신분으로, 그러한 소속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싸워야 할 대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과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과 또 하나님을 거스르는 이 세상의 풍조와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인 전쟁을 해야 합니다. 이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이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는 그렇다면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주 단순하죠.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따르는 것이고 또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가나안 전쟁이 바로 여리고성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엿새 동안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세상의 생각과 기준으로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이 말씀, 그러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순종했고 7일째 되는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소리쳤을 때에 여리고성이 마치 모래성과 같이 무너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 어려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가장 큰 영적인 전쟁터가 어디냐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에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헛된 생각들, 죄의 유혹들, 또 하나님을 거스르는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가 참 많고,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야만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 마음과의 전쟁터에서, 내 마음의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날마다 날마다 채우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날마다 가득 채워서 내 마음의 헛된 생각, 죄의 유혹, 세상의 생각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울 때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또 내가 거하는 삶의 자리가, 내 삶의 부르신 장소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치열한 영적인 전쟁터에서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을 주의 말씀으로 채워서 성령으로 채워서 승리하여서 마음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삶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피할 수 없는 이 영적 전쟁에서 무엇보다 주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채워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